식전 행사로 대북 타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총 성의총동창회 성의동문가족 한마음 걷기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동창회기 입장! 바로.
이곳 고향 김천까지, 더군다나 아름다운 부항댐까지 찾아주신 동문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참석해 주신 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성학서 동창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성의총 동창회는 이천이십 년 에스비에스 주관 전국 고교 동문골프대회에서 이태복 단장님을 비롯한 강성원, 안영수, 박종복 선수의 맹활약으로 우승을 하여 모교에 이천만 원의 큰 장학금을 전달할 수 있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또한 전국의 김천 성의고보를 알리는 큰 계기가 된 대회였습니다. 이하은 전 총동창회장님을 필두로 동문 선후배님들의 노력으로 마련된 동창회 발전기금으로 이천이십일 년 전 동문회 수건사업이었던 성의동창회관을 평화동 중심가에 마련하였습니다. 김천에 계시는 성의 남자, 여자 여부할 것 없이 시간 되고 여유가 되시면 저희 성의 동창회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개교 칠십 년을 기념하여 모계, 모교 이 회 졸업생이신 안영수 신부님께서 백억 원의 사재를 출연하여 재단법인 성의장학회가 출범하여 후바, 후배들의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선후배 동문 여러분께서 부항댐 주변, 주변을 거닐면서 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누리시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부탁드리면서 회장으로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선후배 동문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모처럼 김천 고향에 오시니까 좋으시죠? 네. 이 좋은 목소리가 이래 가지고 되겠습니까? 기분 좋으십니까? 네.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항댐, 또 나중에 이렇게 걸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정말 가을의 정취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 모처럼 고향에 오셨으니까 우리 형제 동문이 형제의 정을 듬뿍 나눌 수 있도록 마음껏 즐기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년도에는 우리 사십이 회 막내 기수가 어, 더 성대하게 우리 총동창회 체육대회를 학교에서 준비하리라고 봅니다. 그때는 오늘보다 훨씬 더 많은 우리 동문들이 함께해서 위대한 성의의 저력을 보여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즐겁고 기쁜 날을 만들어주신 회장님을 비롯해 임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지난 구월 이십육일이 어, 성의고등학교 개교 기념일입니다. 개교 기념일인데 어, 지금 음, 창립된 지가 백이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중학교는 개교 어, 칠십육 주년, 고등학교는 개교 칠십일 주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성의고등학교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성의고등학교 출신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각양각층에서 지금 중추적인 역할을 하면서 정말로 성인.
어, 저는 여기 보니까 이십팔 기라고 <laughs> 적혀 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졸업은 못했는데, <laughs> 아, 우리 저, 그, 까치골 이십팔 기 저 동기 친구들이 제가 내려오니까 제일 먼저, 어, 동기로 인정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기 모임에 저 계속, 어, 참여를 하고 있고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어, 그 평화동에 있는 그 김천역에서 진주 거제 가는 남부 내륙철도 그 확정된 거 알고 계시죠? 그건 예타 면제 받아가지고 지금 설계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김천에서 문경 가는 철도도 기본계획을 지금 수립 중에 있습니다. 예타, 어, 그 하는데 거의 사 년 가까이 걸렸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어, 야당이라고 잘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사 년을, 어, 투쟁을 해서 그 확정이 되었고, 지금 그것도 이제, 어, 기본계획을 수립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길게 생각하면 앞으로 우리 평화동에 있는 김천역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진주 거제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서 쪽으로 갈 수 있고, 서울로 가는, 어, 길도 열려 있기 때문에 철도청 얘기, 아니, 철도청이 철도공사 쪽의 얘기에 의하면 인천국제공항도 철도 노선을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김천 구도심에서 아마 교통이 굉장히 편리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 어, 김천역 그 주변이 김천의 명동이라고 할 정도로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거의 쇠락해 있는데, 어, 교통이 조금 더 나아지면 그래도 외지에서 김천을 좀 더 편하게, 어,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구도심도 조금, 어, 상권이 살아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곽순환도로 다 돼 있고요. 이번 연말에 그 드론 그 시험장이 완공이 됩니다. 또 자동차 튜닝 센터도 완공이 됩니다. 김천에, 어, 새로운 그 모빌리티 쪽으로 산업을, 어, 좀 발전시켜 나갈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김천 숲체원이 내년 예산 안에 설계비를 제가 반영을 했는데, 어, 김천 숲체원이 되면은 여기 가까운 정산 쪽에 그 치유의 숲 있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거보다 좀 더, 어, 뭐 놀거리랄까 볼거리, 휴양 이런 거 저 숙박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어, 들어서는 숲체원이, 어, 활성화될 겁니다. 점점 지나면서 사람들이, 어, 먹는 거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되니까, 어, 그런 쪽으로 관심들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십삼 회 박선아 인사드립니다.
아름다운 부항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어, 최병근 도의원인데 반갑습니다.
때에 모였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가을이 물씬 익어가는 오늘입니다. 만끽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선배, 후배, 성의동문 여러분.
성의남고 이 동창회에서는 처음인데 뭐 계속 두리번거리면서 들어왔습니다. 참 날씨 좋고 좋은 사람하고 같이 좋은 곳에서 그 일상을 접어두고 긴장의 끈을 오늘은 풀어놓고 어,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 선후배님들께서 저희들 동창회가 어떻게 운영이 되고 살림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업무 보고하고 결산 보고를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김천역이 아마 발달이 잘 되면 그 옆에 저희들 동창회관이 있기 때문에 지가 상승이라든지 저희들 뭐 자산 가치가 엄청나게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어, 그때 그게 이제 우리가 법사가 오억 육백이었는데 낙찰을 일억 팔천오백에 받고 인테리어 비용 뭐 팔천여만 원, 집기 사고 해서 전부 다 한 삼억 천만 원 정도 지급이 되어서 동창회관을 백 평을 고 이 층 아카데미 극장 이 층에 마련을 하였습니다. 어, 그 아카데미 극장 그 이 층에 동창회 마련한 뒤에 어, 강학서 총동창회장님께서 성의고등학교 장학재단을 설립 추진하라는 지시가 있으셨습니다. 어, 그래서 문경환 수석 부회장을 추진위원장으로 해서 어, 진행을 하던 차에 시월 이십팔일 날 그 이 회 졸업생이신 왕영수 신부님께서 어, 모교를 방문해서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까지 어, 백억의 사재를 출연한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이 명문고등학교라는 게 선배님들만 잘해서 명문고등학교 되는 게 아니고 우리 후배들도 잘해야지 명문고등학교로 우뚝 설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들 보면 경대의대에 김창호 삼십칠 회 교수가 있고, 어, 그리고 또 이영광 그 사십육 회 어, 바리톤 세계적인 성악가입니다. 그 스위스에 가면 영광이 공연한다 그러면 뭐 길거리 포스터가 그 흩날리고 난리가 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또 더군다나 우리 그 구미 선산에서 우리 성의고등학교 명문고에 진학했는 사십이 회 강명구 기획비서관이 참석을 했습니다.
위대한 성의 동문의 자존심을 지켜주신 선배 여러분 감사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명문고등학교로 만들어주신 선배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십이 회 졸업생 강명구 인사 올립니다.
우리 송원석 의원님도 계신데 지난 칠월 달에 국정기획비서관으로 임명됐을 때 우리 성의 동문 선배님들께서 현수막도 달아주시고 축전도 보내주시고 화환도 보내주시고 얼마나 이 감사한 줄 모르겠습니다. 저 이 사십이 회 후배가 우리 선배님들께 누가 되지 않고 악착같이 열심히 해서 좀 더 대한민국의 자존감을 지킬 수 있는 동문 후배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동문은 이백만 원을 기탁하였습니다.
십구 년도에 대회를 준비를 하다가 그놈의 코로나 때문에 제가 대회를, 대회장을 오 년째 하고 있습니다. <laughs> 대회장 오 년째 하면서 내년에 육 년째 아니겠습니까? 잘 준비해서 우리 성민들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공수 화이팅! 화이팅!
성의 이십일 회
화이팅! 올려주세요! 지금부터 걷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짧은 코스고 이 코스는 출렁다리 한 바퀴 도시고 오시면 됩니다.
성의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삼십일 회
내가
삼십일 회 화이팅! 성의 삼십일 회 화이팅! 목자 화이팅!
일부 앞으로 본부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회 장학 이십 반 이후로 본사회자의 뒤편으로 신진주구 총무 한재구 총무 본사회자
성의 이십삼 회 화이팅! 화이팅!
이십 준비가 되는 대로 우리 삼십 회 정재군 정재균
성의 사십일 회 화이팅!
이 바랍니다.
육 번
자리에 다 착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앞으로 나와 주세요.
백육십사 번.
지금부터 출발! 아, 자, 자, 앞으로 같이! 자, 나와주세요.
자, 이 뜻을 받들어서 천하지대본 성의 하면 여러분들은 성의를 세 번만 성의!
한우리에서 봉사금과 장학금을 모교로 전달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진짜 멋쟁이. 좋아요. 주먹 좋아요. 샷, 샷. 으쌰라, 으쌰. 아싸.
나 홀로 다니는 허전한 밤길뿐이네.
성이! 성이! 좋다 좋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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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오, 좋아요, 좋아요. 빠바라바라바. 달려라! 고향열차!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고향 같은 친구야.
좋다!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고향 같은 친구야.
자, 머리 위로 막. 그렇지, 그렇지. 누가 잘하나, 누가 잘하나. 아버지한테 그냥 질질 끌려오더라. 축하드립니다. 음에 뭐 구십일 번. 구십일 번 맞나? 예, 예, 예. 자, 우리 이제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이고 영수 힘차게 달려 후회 없는 짜라락짜 헤이 헤이 돈도 명예 별거 없더라. 좋다, 잘한다. 백사십팔. 백사. 나 자기 상태가 좋다. 어, 이쁘다.
올해 주관하는 사십이 회
되겠나? 아리아리 수리수리 아라리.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새핀 밤이여.
귀여운 여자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장려상은 이십이 회 이영희 사십오 회. 아, 본계가 텅 비었습니다. 죄송, 대단히 죄송합니다. 금상 사십이 회 산하 정책에 따라서 사십이 회를 해야 됩니다. 음, 자, 영광의 수상 품목은 전기밥솥입니다. 자, 오늘의
어, 오늘의 대상을 타신 삼십사 회 이철순의 마지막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삼십사 회 이철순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성의동창회 걷기대회 어, 무사히 마쳤습니다. 어, 강학서 회장님 이하 우리 임원, 임원진들 정말 고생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것으로서 이천이십삼 년 성의총동창회 한마음 걷기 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